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2장 15절로 17절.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고하고 백성을 모아 그 회를 거룩해 하고 장로를 모으며 소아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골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으로 욕되게 하여 열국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오늘 저녁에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시온의 성회를 내다보는 안목을 가져라. 뭘 가지라고요? 시온의 성회를 내다보는 안목을 가져라. 안목을 가져라. 우리가 똑같이 눈을 두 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뒤를 돌아다보고 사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앞을 내다보아야 돼. 특히나 우리 교회는 될 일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사는 교회입니다. 미래에 다가올 일들을 내다보는 안목이 있어야 돼. 그래서 마지막에 나온 책도 제목이 뭐예요? 미래를 내다보는 안목을 가져라요. 오늘 저녁에는 시온의 성회를 내다보는 안목을 가져라. 네, 직장 생활이나 또 혹은 뭐 사업이나 이런 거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닙니다. 하되 우리는 시온의 성회를 내다보는 안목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듯이 기독교 3대 성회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기독교 3대 성회.
최초 일본 성회는 미스바 성회라고 합니다. 사무엘상 7장 1절로 12절에 나오는 미스바 성회. 두 번째는 오순절 성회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에 이제 세 번째이면서도 마지막 성회는 시온의 성회입니다. 아멘. 유일하게 시온의 성회는 요엘 선지자 한 사람이 예언했어요. 사도 요한도 시온의 성회는 말하지 않았어요. 네, 마지막 복음은 시온의 성회가 핵심이에요. 미스바 성회와 오순절 성회는 된 일입니다. 된 일. 과거에 있었던 성회예요. 우리는 그 성회를 거울로 보는 거예요. 특히나 우리는 미스바 성회와 시온의 성회의 유사점을 찾아야 돼요. 아멘. 자, 오순절 성회와 시온의 성회에서는 유사점을 찾는 게 다른 거 아니고, 오순절 성회에서는 성령이 임재했고 시온의 성회는 여호와의 신이 내리고, 이 점은 유사해요. 그러나 전쟁 중에 일어나는 성회는 미스바 성회와 시온의 성회가 유사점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할렐루야. 자, 요엘 선지가 말한 시온의 성회, 대선지자 이사야도 시온의 성회는 말을 안 했어요. 그리고 왠지 요엘 선지 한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시온의 성회를 예언하도록 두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요엘 선지가 말한 시온의 성회를 내다보는 안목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가지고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자, 그럼 시온의 성회. 우리는 미스바 성회나 오순절 성회에 있었던 사실은 우린 믿어요. 믿지만 다시 그 성회가 우리 앞에 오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 앞에 다가오는 성회는 시온의 성회입니다. 자, 시온의 성회. 그럼 과연 시온의 성회는 어떤 성회냐? 자, 첫째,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시기. 아멘. 네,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언제쯤 열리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러면 이제 보통 사람 몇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시온의 성회는 요엘이 이런 말을 했어요. 요엘서 2장 20절로 21절에 민족전쟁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민족전쟁이 있기 직전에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거예요.
내가 북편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종군은 동해로 그 후군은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리라. 땅이여 두려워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자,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시기는 요엘 선지자가 여러 가지로 힌트를 주고 있어요. 자, 민족전쟁, 그리고 하절기. 자, 요엘서 2장 20절로 21절에서 자, 민족전쟁이 일어나는 시기, 그리고 그때가 동절기냐 하절기냐, 하절기. 왜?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하신 말씀이 하절기라는 걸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네, 민족전쟁. 그래서 민족전쟁이 있기 직전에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거예요. 네, 동절기는 아니고 분명 하절기다. 할렐루야. 아멘. 자, 한 번 더 읽어보세요.
북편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종구는 동해로 그 후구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리라. 땅이여 두려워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아멘.
자, 민족전쟁 그리고 하절기. 자, 성경은 요엘 선지자는 뜻 있는 종들은 알아볼 수 있도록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자, 두 번째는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장소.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장소. 요엘서 2장 15절로 17절, 요엘서 2장 20절로 21절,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장소를 말하고요. 읽어주세요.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고하고 백성을 모아 그 해를 거룩케 하고 장로를 모으며 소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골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들을 낭실과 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으로 욕되게 하여 열국들로 그들을 가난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내가 북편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종구는 동해로 그 후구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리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리라. 땅이여 두려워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아멘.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어 이 땅 거민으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아멘.
자, 요엘서 2장 20절로 21절을 통해서는 동해와 서해가 있는 곳, 그리고 요엘서 2장 1절에서는 성산, 자, 이렇게 말하고요. 아멘. 자, 동해와 서해가 있는 나라. 뭐 두말할 것도 없죠. 대한민국입니다. 그 다음에 성산. 스가랴 8장 3절에서는 성산과 예루살렘은 한 곳에 있음을 예시하고 있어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왔은즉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아멘.
자, 이 두 곳을 통해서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장소를 예시하고 있어요. 예시하고 있어요. 자, 민족전쟁을 예언한 선지자가 세 명이에요. 이사야, 요엘, 미가, 그리고 예수님. 선지자는 세 분, 예수님 한 분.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24장 6절로 8절 같이 민족전쟁 있을 때 마태복음 24장 16절 너희는 산으로 산으로 도망해라 이렇게 말씀하고요. 그 산이 여호와가 계신 성산. 마태복음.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니라. 아멘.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아멘.
자, 제가 언젠가 그런 말씀 한번 했죠. 민족전쟁이 일어날 때가 되면 기근과 지진이 많이 일어난다. 그 말씀 여기에요. 요즘 지진이 자꾸 일어나죠. 그 다음에 주한미군 철수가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어디서 막 일을 저질러 노조. 네, 노조가 파업을 아주 일삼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그렇게 어려운데도 난리 소문이 없어요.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난리 소문이 난다는 거예요. 난리 소문이 난다. 그러면서 뭐라고요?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끝은 아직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처처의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는 민족전쟁이 일어날 때 너희는 산으로 도망해라. 그래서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역사와 민족의 전쟁은 이렇게 연관성이 있어요. 블레셋 전쟁과 미스바 성회가 연관성이 있듯이, 아멘. 저희 인터넷에 우리 교회 홈페이지 들어와서 이런 말씀을 들어도 못 전하는 거예요. 왜 못 전할까? 확신이 없어. 본인이 확신이 없어서 못 전해. 확신이 없어서. 예. 그런데 성경은 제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요엘, 예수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시온의 성회가 열리는 장소. 자, 그 장소에 미리 와서 살고 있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복이 어디 있겠어요? 어? 어? 이제 그때까지 안 사는 사람 아까 산으로 도망을 해야 돼. 도망. 도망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어? 다시 읽어봐요. 16절. 도망이라는 표현이 뭐 어떤 뜻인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아멘.
도망한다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네? 무언가에 쫓겨서, 어? 무언가에 쫓겨서 다급하게 나서는 걸 도망이라고 하는 거예요. 도망가는 사람이 신발을 제대로 신겠어? 머리를 제대로 빗겠어? 어? 옷을 제대로 입겠어? 그때쯤 되면 이제 성산에 앉아있는 사람, 내가 뭐라고 했어? 진작에 오라고 했잖아. 근데 그 도망이 성공한다는 것도 누가 보장 못해. 복음받은 여러분, 이게 성경입니다. 성경. 이게 요엘 선지자의 예언입니다. 그럼 시온의 성회 세 번째, 몰수이 모여 금식하는 성회다.
몰수이 모여 금식하는 성회. 금식하는 성회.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고하고 백성을 모아 그 해를 거룩케 하고 장로를 모으며 소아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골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들을 낭실과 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긍휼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으로 욕되게 하여 열국들로 그들을 가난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까 할지어다. 아멘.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여 장로들과 이 땅 모든 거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으로 몰수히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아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자, 금식 얘기가 몇 번?
아멘.
세 번 나오죠? 1장 14절, 2장 12절, 또 2장 15절로 17절 안에서 금식, 몰수이 모여서 금식하는 성회다. 금식하는 성회. 자, 다급하면은요, 금식해도 배 안 고파요. 예? 여기 보면 이렇게 말이 있어요. 금식일을 정하고 그랬어요. 금식일을 정하고, 며칠이 될지 모르지만 금식일이 정해져요. 그렇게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죠? 1장 14절에 무슨 보세요. 금식일을 정하고 나오지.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여 장로들과 이 땅 모든 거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으로 몰수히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아멘.
2장 15절에도 금식일을 정하고 나와요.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고하고. 아멘.
자, 며칠이 될지는 모르지만 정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순절 성회는 며칠이었어요? 오순절 성회는 10일이었어요. 만약에 시온의 성회가 10일이라면 우린 10일 동안 금식해야 돼요.
뭐 포소리가 나고 비행기 소리가 나고 오르는 쾅쾅 찡짱 번쩍번쩍하고 난리 나면 무슨 정신으로 밥 먹겠어요? 그래서 금식일을 정해놨다. 그래서 몰수이 모여서 금식일을 정하고 금식하는 성회다. 아멘. 네 번째, 옷을 찢지 않고 마음을 찢는 성회다. 유태인들은 격분하거나 자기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아주 어려운 일을 만나면 자기가 입고 있던 겉옷을 이렇게 찢었어요. 그런데 요엘 선지는 옷 찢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뭘 찢어? 내 마음을 찢고 마음을 찢으라. 요엘서 2장 12절로 13절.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요엘서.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할렐루야. 마음을 찢는다는 얘기는 우리 마음이 여호와께로 온전히 돌아와야 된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런 얘기해요. 너무 속상한 일을 당하면 뭐가 찢어지는 것 같이 아파. 에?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이 아프다. 그런 말씀들 하셔요, 안 하셔요? 하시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은 아픔을 가지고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는 붉은 베옷을 입고 부르짖는 성회다. 요엘서 1장 13절로 14절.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곡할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를 입고 밤이 맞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전에 드리지 못함이로다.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포하여 장로들과 이 땅 모든 거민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으로 몰수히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아멘.
아멘. 붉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께 부르짖는 성회, 부르짖는 성회. 자, 붉은 베옷은 뭐예요? 회개. 슬픈 회개. 네, 회개가 있는 성회. 자, 시온의 성회의 성격입니다. 3, 4, 5는 시온의 성회의 성격이에요. 금식하는 성회, 마음을 찢는 성회, 굵은 베옷을 입고 부르짖는 성회. 아멘. 자, 결론은 요엘서 2장 29절로 30절까지 신이 내리는 성회입니다.
그때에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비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아멘.
신이 내리는 성회, 여호와의 신이 내리는 성회예요. 할렐루야. 오순절에 성령이 임재한 것 같이 오순절에 성령이 오실 때는 바람같이 왔어요. 이번에는 하수같이 오시는 거예요. 신이 내리는 성회. 그래서 신받은 사람들을 전부 종이 되는 거예요. 남종, 여종을 만들기 위해서 신이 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날에 저와 여러분의 머리에 신 내릴 줄 믿으면 신 내리는 거예요. 신 내리는, 신이 내리는 거예요. 우리 머리에 하나님의 신이 오는 거예요. 성령은 여기 내주했는데 이번에 신은 머리 위에 내리는 거예요. 아멘. 머리 위에 신이 내리는 거예요. 네, 신이 내리면서 신 내린 종들이 일어서 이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니 그 역사가 동방 역사예요. 그게 동방 역사.
출애굽 때 같은 역사가 다시 한번 일어나니 그걸 출애굽 역사 다시 생각나게 하는 동방 역사. 할렐루야. 지금 우리 시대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오늘 제목같이 되는 거예요. 시온의 성회를 내다보는 안목을 가지고 사셔야 돼요. 사셔야 돼요. 다른 게 자꾸 보이면 안 돼요. 시온의 성회가 내다 보여야 돼. 기도 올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산과 여주에 사는 종들, 또 유튜브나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인터넷으로 말씀 받는 종들 중에도 뜻이 있는 종들을 시온의 성회로 불러주세요. 우리에게 시온의 성회를 내다보는 안목을 주세요. 헛된 곳으로 눈이 돌아가지 않게 하시고 시온의 성회가 내다보여서 준비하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그 일을 위해서 우리를 이 동산에 부르셨고 또 그때를 대비해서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는 일들이 차질 없게 진행되어지게 하소서. 그날에 이 동산이 임마누엘 날개 아래서 하나님의 보호가 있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